안녕하세요. Hi. My name is 종업. I'm fine, thank you. And you? 안녕하세요. 다들 오랜만이죠? 오랜만이에요. 그래도 오늘 또 제가 또 약속을 했고, 이제 저의 솔로 데뷔 4주년을 축하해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리려고 또 라이브를 켰습니다. 너무, 저는 잘 지냈고요. 네. 아무튼 많은 분들이 굉장히 축하를 해주셔서, 네, 기분이 너무 좋아요. 기분이 좋습니다. 기분이 좋거든요. Hello, 말레이시아. 네. 감사합니다. Hi. 안녕하세요. 프랑스에서 왔어요. 안녕하세요. 프랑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일어나서 좀 쉬다가, 오늘 라이브도 하고, 그리고 또 4주년 또 축하 이벤트로 또 준비, 햄버거 가게랑 네컷 이런 거 준비해 주셔서, 네, 거기 이제 들려서, 네, 얼마나 이쁘게 해놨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했고, 네, 이제 또 놀러 와주신 팬분들이랑 잠깐 인사도 나누고, 그러고 작업실로 왔습니다. 작업실 와서 여러분들이랑 만나려고 왔어요. 네, 그래서 오랜만에 인사를 이렇게 드리는데, 네, 하하하. 네, 머리가 많이 자랐는데 홍합에 안 물리기 위해서 머리를 좀 이렇게 말아봤어요. 어때요? Hello, say hello to Brazil, please. 네, 브라질. <laughs> 오늘 머리 너무 이쁘다. 고마워요. 일하고 있던 게 아니야. 일은 해야죠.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오늘 머리 마음에 들어요? 저도 마음에 들어요. Hello from the Philippines. 영재 오빠 너를 축하해줬나요? 영재 형은 사실 저를 축하할 겨를이 없어요. 오늘 전역을 했기 때문에 영재 형은 지금 여기저기서 그냥 전역 축하한다는 말 바쁠 거고, 영재 형은 지금 아마 모르고 있을 거예요. 말 안 하면 모를 거예요, 우리 형들. 그렇잖아요.
<laughs> 해외라서 그냥 아무 버거집 가서 햄버거 먹음. 좋죠. 살이, 아니요, 많이 안 빠졌어요. 네. 저녁에 더 축하할 일이죠. 그니까. Hi, 문. 오늘 다른 사람이 왔네? 평소랑 좀 다른 사람이네요. 그런 생각 참 멋있군요. Did you eat? 네. 저희 팬분들이 준비해주신 햄버거를 먹었습니다. Hello from LA, France. 4주년 축하 감사합니다. 풀 메이크업 맞아요. 딱 봐도 풀메. 햄버거 무슨 맛이었냐고요? 수홍이다. 안녕, 고마워. 나 오늘은 4주년이야. 데뷔 솔로 4주년이라 힘 좀 줬어. 네. 그래서 오늘 팬분들이 준비해주신 이제 햄버거 가게에 갔는데, 거기 이제 수제 햄버거 가게였던 것 같고, 이제 아무래도 저는 이제 처음 가는 가게에선 그쪽 가장 시그니처 혹은 제일 인기 있는 제일 기본 햄버거를 먹어봐야 된다 생각을 해서 치즈버거였던 것 같아요. 치즈버거를 먹었던 것 같은데 되게 맛있었어요. 네. 이제 각 안에 들어가 있는 이제 재료, 소시지가 아니라 야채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맛있었고, 네. 하하. 여러분들도 시간 되시면 한번 가서 햄버거 먹어보세요. 아, 대현이 형 버블라방 왔다고? 대현이 형도 버블라방 하는구나. 하하. 안 그래도 이따가 잠깐 볼 것 같긴 한데, 대현이 형. 치즈버거 러버. 혹시 24시 스케줄 있어요? 없습니다. 탄탄면 국물 먹었어요. 잘했어. 잘했어. 네. <laughs> 네. 오늘 왜 풀메야 무슨 일? 아, 오늘은 저 이제 솔로 데뷔 4주년이어서 네. 열심히 꾸며봤어요, 여러분. 어때요? 햄버거에 콜라를 곁들이다. 난 1955 버거 먹었어. 오. 4주년 해시태그 봤어? 보긴 봤는데 아까 갔을 때도 물어보시던데. 지금 저는 작업실입니다. 무슨 스타일이냐고요?
볶아버린 스타일? 모르겠네. 그냥 좀 볶아달라 했어요. 알겠습니다. 끝나고 또 라이브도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광판 영상도 봤어요. 아, 전광판 영상 아마 오늘은 이제 못 봐가지고 아마 내일 보지 않을까. Hi hi. 순욱이 형도 왔고 성민이도 보러 왔네. 다들 이 시간에 뭐하고 계신가요? 순욱이 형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우리 이제 어스 때부터 XOX 스타까지 함께 해주신 순욱이 형. 내일 <clears throat> 예, 아무래도 예, 솔로 데뷔 4주년 축하해. 항상 응원하고 사랑할게. 고마워요. 대현과 동시에 라방? 아, 그러니까 대현이 형 갑자기 라이브를 한다고. 혹시 한강 고양이 아세요? 한강 고양이 알죠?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이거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그거 저 올렸는데 그거? 컴백 빨리 하자. 알겠습니다. 순욱님 반가워요. 정들겠어요. 길 가다가 보면 모르는 척하기도 어려울 정도의 내적 친밀감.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감사합니다. 야래 야래. <laughs> 그래서 웨이브 감사합니다. 목걸이 예뻐네. 감사합니다. 이거는 제가 자주 쓰는 목걸이에요. Magnetic challenge please. Magnetic challenge please. 어허. 헤이, 사랑해. 나도 사랑해. Just came to say hi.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종업이가 걸어다닙니다. 나 안 보이나 봐. 보여요, 보여요. 다 보여요. 다 보고 있어요, 여러분. 다 보고 있습니다. 제 거는 준비 중인 거지? 아, 그럼요. 안 그래도 네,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 준비해 주신 거 이렇게 보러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찍었어요. 오늘 텐션 좋아요? <laughs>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엄마야! 이거 거치대인데 이거 좀 살짝 각도 조절하려다가 이렇게 됐네.
컨텐츠 많이 만들어줘. 알겠습니다. 안 그래도 내일도 아마 컨텐츠를 찍으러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쿵할 뻔. 그러게요. 아픈 좀 그래. 매니저님 메모리 풀어줘요. Hi from Philippines. Hi. 나도 껴줘 라고 하는데 대현이 형 갑자기 왜? 대현이 형 버블라방 하고 있다고 하지 않았어? 뭐야? 에이, 에이.
내가 왔.
안녕하세요.
아니, 종업 씨,
네네네.
우리가 곧 만나기로 했는데 라이브를 하고 계시네요?
아, 저 오늘 형 데뷔 4주년이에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데뷔 4주년인 건 알죠? <laughs> 아는데 너 늦지 마라.
네. 아니, 그럼요. 무슨 말이에요? 아니, 저희가 오늘 보기로 해가지고,
맞아요.
사실 영지 형이 전역해서 모이는 느낌이지만 영지 형이 안 올 수도 있는 그런 아이러니한 상황이.
맞아요. 아니, 그래서 오늘 뭐 맛있는 걸 먹고 왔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 또 햄버거를 또 이렇게 준비해 주셔가지고 햄버거를 먹고 왔어요.
제 거는요.
없죠. <laughs> 함께 어딨어요.
너
뭐야? 네? 형 거기 와이파이 바꾸셔야 될 것 같은데요? 형 거기 와이파이 오래됐나 보다. 어디 가셨어? 어디 갔어? 지금 그쵸? 지금 대현이 형만 멈춘 거지? 대현이 형만 멈춘 거죠? 제 말 들려요, 여러분? 여러분! 들려요? 뭐야, 어떻게 됐어? 삐졌다고? 아, 뭐야, 갔어? 화이팅이나 갑자기 화이팅하고 가버렸어. 뭐야? 아니, 이거 어떻게 내보내? 이거 어떻게 해요? 아니, 이거 어떻게 해? 아니, 그거 나갈 거면 똑바로 나가든가. <laughs> 아니, 왜 이래? 형, 나 이거 어떻게 해? 형, 어떻게 해? 좀 나가봐.
아, 이게 대현이 형 <laughs> 저런 표정으로 렉 걸리게 하고 나가버린 거 되게 킹받네요. 여러분. 지금 나 문워크 분들이랑 오늘 노는 날인데 일단 그냥 해. <laughs> 일단 그냥 해. 이러고 대현이 형이랑 대현이 형이 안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그냥 이렇게 나가버리네. 뭐 그럴 수 있죠. 뭐 그래도 제 잘 나오죠? 네. 그래도 뭐 이따가 네. 이거 뭐 이따 그래 캡처해서 이따가 지금 대현이 형 괜찮은 거야? 뭐야? 아니면 그건 아닌데 이따가 그래도 한 20분 정도 있다가 나가면 되긴 해요. 아, 저만 나와요? 아, 내 핸드폰이 지금 이상한 거구나. 음, 아, 지금 내 핸드폰이 이상. 아, 이거 또 근데 껐다 키면은 이거 또 영상 두 개 되잖아, 저장하면. 나 그게 싫어. 엄마야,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어떻게 해야 되죠? 음, 괜찮나? 그냥 뭐, 아, 살짝 렉 걸려요? 그럼 금방 껐다 다시 킬게요, 여러분.